자, 모이세요. 단체 사진 찍을게요.
총무님 실물로 보니까 더 미인이신데.
립 서비스 너무 좋은 거 아이가?
저 껍데기 제일 맛있는 거 안 먹노?
얼굴 나오게 해야 돼요.
아이고 나.
저런 걸 찍으라고. 이 일제 자네, 어?
뭔데 이게?
이게 일제시대 때 쪽발이들이 송진 채취한다고 저 끌고 난 거야, 이거.
아, 그렇네. 아, 위에 나무가 다 죽었네. 야, 어떻게 이런 걸 알고 있지? 편지.
맥주 기하네. 맥주 좋죠? 오늘 내 인기. 왜 언니? 어디 들으셨나?
아니, 내가 여기 가만히 덕수 쳐다보니까 잘생겼어.
이거 못 있겠다.
그 덕수야 참 잘생겼다는 덕수가 형님이 더 잘생겼습니다.
다시.
그럼 이거 다
발가락으로.
동거이 데리고 가자.
위하여.
걸어줘봐라. 특이한 라면 하나 먹어.
라면 좀.
이게 만땅 돼 있으면.
저녁 사람들 많네.
형이 뒤로 걸린 거 아닌가? 전화 안 받으네.
무겁다.
내 내리막은 내가 막 진짜 업고도 내려갈 수 있다.
그럼 뭐 업고 형님.
아니, 대 웃자고 하는 소리, 이 사람아.
깜짝이야.
총무님, 지금 뭐 상태가 어떠십니까?
좋아요.
이거 유튜브 올리려고 이거 씨.
아니,
야, 유튜브에 구독자 올리려고 니
지금 이래 아픈 사람을 이제 올리면 안 돼, 형님.
아, 아니, 얼굴 상태는 좋으신데 다리 상태가 안 좋으신 것 같아서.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지.
아니면 그거를 한번 해보지, 그거.
제가 업고 가겠습니다, 그러면.
아, 네.
유튜브 그만 찍어라. 씨. 다친다. 종건아.
벌써 거의 나왔네, 그뭐. 아, 저 있네.
와, 저거 보이네. 친구야. 영상이가?
친구 아닙니다. 아, 아직까지 구독 안 한 1인.
자, 우두산에 왔는데요. 경치가 짱 좋아요.
또,
구독과 좋아요, 송준근 튜브 화이팅!
아우, 시끄러워, 진짜. 젊은이여, 이상의 날개를 활짝 펴고 날아가 보자.
네, 고맙습니다.
이거 바로 돌아보면 되는데 굳이 내가
깜병한 형님도 미니 가지고 다니더라고요.
하나, 둘. 자, 오늘부터 빵이 깨져.
이렇게 사람들 많이 오는구나.
여기 요.
다시 돌아갈까? 왜? 다시 돌아갈 수도 있지.
바르게 살자. 어딜 가나 다 바르게 살자고 합니다. 바르게 살게요. 아니, 못해.
어, 시원하네.
아,
아,
싼 거는 3개, 이거는 6개입니다.
그 쌌다는 게 혹시 그 쌌다는 거
그리고 나머지 모자로 쓸 수 있습니다. 모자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이거 6개 먼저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전부 다 금전입니다.
같이 좋아하는 거야.
오늘 감사드리고 즐거웠습니다.
내가 평소에
내년에도 산그림 잘 번창하길 바랄게요.
와, 아니 그러고
17번이었어.
아니 어쩔 수 없어.
아니 야, 말아 나다 말아 나다. 잘못된 거지 나도 야 먹으면 안 되는데. 갖고 와.
네, 지난 6월부터 반년 동안 산그리메 덕분에 너무 즐거웠습니다. 내년에도 참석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겠습니다.
오늘 좋아하는 예사로운 눈빛입니다. 그대 산그리메와 같이 해서 너무 즐겁습니다. 리얼로 행복합니다. 메아리는 내가 치면 다시 돌아오는 게 메아리입니다. 똑같이 해주십시오. 산그리메 사랑합니다.